그냥 상훈이 형이 항상 이게 좋다고 말해주는데 저 말할 기회가 없어갖고 말 못했는데 상훈이 형 볼 배합이 진짜 오늘 좋았던 것 같고 상훈이 형 믿고 따라가다 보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. 앞전 그 NC랑 할 때 그 경기보다는 못했지만은 제가 던질 수 있는 그 구위나 힘을 타자들한테 보여줄 수 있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투구가 이어졌던 것 같습니다. 뭐 아직까지라는 말보다는 항상 직구 자신 있고 앞으로도 직구에 자신감을 가지고 던질 겁니다.